예레미야서 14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가뭄과 목마름이라는 말씀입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유다가 슬퍼하며 성문의 무리가 피곤하여 땅 위에서 애통하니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 위로 오르도다. 귀인들은 자기 사환들을 보내어 물을 얻으려 하였으나 그들이 우물에 갔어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들의 머리를 가리며 땅에 비가 없어 지면이 갈라지니 밭 가는 자가 부끄러워서 그의 머리를 가리는도다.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으므로 내버리며 들나귀들은 벗은 산 위에 서서 승냥이같이 헐떡이며 풀이 없으므로 눈이 흐려지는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시요 고난당한 때의 구원자이시며 시여 어찌하여 이 땅에서 거류하는 자같이 하룻밤을 유숙하는 나그네같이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놀란 자 같으시며 구원하지 못하는 용사 같으시나이까? 여호와여, 주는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은 자이오니 우리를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가뭄으로 이제 예루살렘의 피해가 막심한 상황입니다. 선지자가 이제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탄식하고 눈물의 선지자라는 그 이름처럼 울며 간구하고 울부짖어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네가 이제 기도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가 이제 멈췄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기다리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이시지만 정말 기다리다가도 심판을 결정하면 고개를 돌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가뭄과 이 모든 것들이, 그래서 먹을 것과 마실 것들이 없어지는 오늘 말씀의 그 상황들이 그냥 우연하게 나타나는 상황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다라는 것을 예레미야가 말씀하고 있죠.
이 상황을 오늘 본문에서 너무나 잘 알려주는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 3절 말씀에 나옵니다. 귀인들은 자기 사환들을 보내어 물을 얻으려 하였으나 그들이 우물에 갔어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빈 그릇으로 돌아왔다. 성경에서 빈 그릇이라는 것은 언제나 우리의 이 모두가 메말라 버리는 그 상태, 이걸 보여주죠. 비유하고요. 베드로가 아무리 고기를 잡으려고 해도 그물에 빈 그릇으로, 빈 그물로 한 마리도 낚지 못하죠. 잡지 못합니다. 언제나 비어 있습니다. 아무리 채우려고 해도 언제나 메말라 버리는 빈 그릇만 있습니다. 광야에 나가서 무언가를 먹을 걸 찾아보려고 해도 거기에서 빈 그릇만 가지고 오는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비가 오고 있습니다만은 오늘 본문은 가뭄이지만 그러나 비, 가뭄, 이 모든 것들은 성경에 하나님의 심판으로 사용되었던 것들인 것을 보면 우리의 전체적인 세계적인 기후의 이 모든 것들도 우리가 그냥 지나칠 문제가 아니구나. 이제는 남극과 북극이 녹아져 내려서 생명이 이제는 더 이상 그곳에서 머물 수 없는 물로 가득 찬 곳으로 바뀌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뉴스에서 많이 봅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은 마음이 참 안 좋은 것이 오늘 오후 1시에 일본이 오염수를 방류해서 방류를 했는지 아니면 그전부터 해왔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공식적으로 참 이렇게 오후 1시에 방류를 한다라고 우리나라가 뉴스를 속보로 전하는 걸 보면서 언제부터 우리가 일본이 하는 것을 우리는 그렇게 전하기만 하고 속보로 알려주는 그런 상황이 되었을까? 정부는 한마디도 하지 못하는 이런 정부가 되었을까? 이것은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살아있는 생명들을 바라보면 아주 큰 나중에 미래에 이제 크게 아픔으로 돌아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족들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농촌 일을 이제 하고 있는 가족들이 다 있겠고, 우리 가족이나 집안 중에 바다와 관련된 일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자체가 삼면이 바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먹는 문제가 바다와 연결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요. 먹는 모든 반찬과 모든 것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쉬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기도해야 될 문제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 우리나라는 이제 앞으로 계속 이렇게 빈 그릇으로 돌아오는 어떤 그런 상황이 되어질까? 어쩌다 이렇게 되었을까? 오늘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뉴스나 또 텔레비전이나 이런 걸 보면 이 암울한 노래들이 요즘 또 많이 나오더라고요. 암울한 노래들이 다시 살아나요. 사회에 대해서 또 기득권에 대해서 이제 이 엄청난 이 노래로 표현했던 그런 노래들이 다시 살아나고 있고, 과거에 그런 사회에 반대하고 억압 앞에서 불렀던 그 이제 밴드들이나 그런 그룹들이 다시 나와서 그런 노래를 하고 있는 거 보니까 노래는 참 좋은데 한편으로는 아, 우리 사회가 이렇게 되어져 가고 있나 그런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아프고 이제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기도해야 되겠고 정신 차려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오늘 이 선지자 예레미야는 희망을 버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합니다. 7절 보니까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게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 말은 다른 말이 아니죠. 아주 쉽게 얘기하면 이 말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럼에도 이렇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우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죄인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저 심판받을 사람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다시 한번 살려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다시 한번 일어서게 해주세요. 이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가뭄과 목마름, 그리고 홍수, 그리고 이곳저곳에서 일어나는 걱정거리와 근심거리, 이것은 우리 영혼 가운데 성경에 나오는 영혼의 빈 그릇일 수 있습니다. 허무하고 아무리 채우고 채워도 바닥이 깨어져 버리고 바닥이 뚫어져 있는 빈 그릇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우리 가운데 정신 차리고 바라봐야 될 것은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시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정신 차려야겠다. 그리고 이 나라의 대통령과 정치인들이 정말 정신 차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라고 우리가 기도해야겠다. 여러분들, 이 8월은 광복절도 있었고 정말 우리나라의 역사 가운데 중요한 날이 있는 날이 8월입니다. 그런데 이 8월에 이렇게 가물고 이렇게 또 비가 많이 오고 이렇게 뜨겁고 이렇게 정말 모든 것들이 극단적입니다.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정치인들도 그렇고 자기를 위해서는 정말 극단적으로 뭐든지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정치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하나님 이제 움직여주세요. 어떤 가수의 이 가사처럼 하나님 이제 이 땅을, 이곳을 조율해 주세요. 조율이라는 것은 균형이거든요. 하나님께서 균형 잡아주세요. 이 세계를 하나님께서 조율해 주세요. 우리나라를 조율해 주세요. 정치인들을 조율해 주세요. 교회의 지도자들을 조율해 주세요. 여러분, 그렇게 이 시기들을 이겨내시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새 순을 나오게 하시고 그곳에서 새 움이 트게 하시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게 하실 것이라는 그 희망 가지고 여러분, 이 가뭄의 시기, 이 홍수의 시기, 이 어려운 광야의 인생의 시기를 이겨내시고 그 마지막에는 여호와 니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신다라는 그 깃발을 여러분 앞에 들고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운 시기에 인생의 빈 그릇 가운데에 채워주시고 힘주시고 이 광야 인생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일꾼들에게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이겨낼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이제 특별히 이제 다음 주 돌아오는 주일에는 두 달에 한 번 있는 1부, 2부 통합 예배입니다. 11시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묵상하고자 하고 우리 은퇴 목사님을 통해서 들려오는 그 말씀 속에 힘을 얻게 하시고 위로 얻게 하시고 격려를 받게 하시고 놀라운 기적이 우리 교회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아버지님 새로운 움이 트는 첫 번째 이 하나님의 영적인 뿌리가 건국 신앙교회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심이 하나님 바라보며 의지하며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고자 하는 하나님의 일꾼들 머리머리 위에 빈 그릇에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기 원하는 영적인 하나님의 자녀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